샬롬, 1월 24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좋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신명기 11장 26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아멘. 신명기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가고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신명기 12장에서 26장을 신명기 법전이라고 말하면서 신명기서의 가장 중요한 핵심으로 봅니다. 그 내용을 보게 되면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율법 지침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루어지는 내용들은 예배 처소, 또 제사규례, 다른 신을 섬기는 것에 대한 금지, 정결규례, 십일조 규례, 7년 면제년, 절기규례, 재판규례, 도피성, 또 사회생활에 대한 규례 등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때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지침들을 또 세부적인 지침들이 이 신명기 12장에서 26장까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큐티 본문 신명기 11장의 마지막 부분과 또 신명기 28장은 이러한 규례들을 지킬 때 누리게 되는 축복과 또 지키지 않을 때 일어날 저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신명기 법전이라고 불리는 이 부분을 앞뒤로 둘러싸고 있는 부분의 내용이 바로 축복과 저주에 대한 선언입니다. 특별히 오늘 신명기 11장의 마지막 부분 축복과 저주 선포는 신명기 28장에 나오는 축복과 저주 선언에 대한 맛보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28장이 더 구체적으로 받을 축복과 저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신명기의 저자는 가장 중요한 신명기 법전을 축복과 저주의 말씀으로 둘러싸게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고 싶어서였을까요? 그건 아니겠죠. 누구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이를 양육하다 보면 안전에 있어서 아이에게 주의를 주게 되는 경우가 있죠. 아이에게 야, 여기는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면 떨어져서 크게 다칠 수 있어. 절대 올라가지 마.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아이가 떨어져서 크게 다치기를 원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아이가 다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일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교훈하시면서 축복과 저주를 선언하시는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저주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잘 살고 그들이 하나님의 복이 되어서 모든 민족과 만물을 그들을 통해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봐야 하는 점은 신명기 법전의 그 양식이 고대 근동지방의 히타이트의 조약문이나 또 앗수르 왕 에살핫돈의 조약문들과 아주 유사하다는 겁니다. 이 조약문들은 대등한 두 당사자 간의 조약이 아니라 주군이 그를 섬기는 봉신에게 부과하는 충성서약입니다. 점령과 정복에 의해 강제된 조약 관계입니다. 이 관계에서 봉신국은 주군을 사랑해야 했고 또 조세 등의 의무를 다해야 했습니다. 그 의무 불이행에는 대가가 저주가 따르는 것이죠. 신명기서는 이런 조약문들의 양식을 통해서 주군이 아닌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그분의 율법에 대한 준수를 강조합니다. 또한 이 조약은 점령과 정복이 아닌 노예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선택적 사랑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고 그들을 구원하셨고 이제 그들에게 합당한 삶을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이 축복과 저주의 선포는 합당한 삶에 대한 상벌로서 예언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신명기서는 이스라엘의 회개와 신앙 갱신 운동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예언서들은 현재 이스라엘의 참상을 신명기서가 예언하고 있듯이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불순종의 결과로 받아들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역사의 고비마다 이 저주의 예언을 통해 자신들을 하나님 앞에서 돌아보게 되었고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신명기서의 축복과 저주의 예언을 통해 무엇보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욥의 친구들처럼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기 위해서 이 예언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축복과 저주 예언을 통해 우리는 우리를 축복하시고 이 세상을 축복하시고 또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간절한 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떨어져서 크게 다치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며 우리에게 선하고 아름다운 삶을 요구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아름다운 삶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